안녕하세요, 유에스입니다. 자, 신경전. 자, 한 번에 기회였는데, 아, 이거 좀 아쉬운데요. 아하, 야, 뭐야, 야, 잠깐만. 피가 200이었는데 한 방? 하하, 이분 좀 아쉬운 게 아까 전에 쏠 수 있었는데. 자, 급할수록 침착하게 해야 되죠. 자, 하이 싸움. 자, 이 와중에도 지금 세 분인데 한 분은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 차라리 이럴 때, 아하! 하하! 야, 이런 실수! 야, 이거 실수 너무 컸어요. 자, 이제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야, 너무 대놓고, 너무 대놓고! <laughs> 아, GG! 서로의 지금 실력을 알기 지금 방금 전에 많이 파악을 했기 때문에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죠. 자, 한 대 편집 좋아요. 자, 94 데미지. 자, 타격 크죠? 이렇게 되면. 자, 부시에 있는 거 들켰죠? 자, 31 두 대. 자, 수류탄 6개짜리. 자, 샷발 너무 좋아요. 야, 샷발 너무 좋아요. 발소리 들었나요? 갑자기 견제. 아, 뒤쪽에 한 명 있네요. 자, 35 데미지 한 대 먼저 맞췄어요. 선빵. 자, 선제 공격 먼저 맞췄고요. 자, 하이도 먼저 먹어줬고. 자, 만났거든요. P100 뭐야, 야, 이거. 야, 샷발. 야, 이거 샷발 너무 좋은데요? 야, 이거를 끌어치기 성공. 게다가 데미지 100까지 줬어요. 야, 거의 지금 90도 각도 꺾어가지고 쐈거든요? 자, 침착하게 지금 편집하시면서 다시 하이를 먹으시려고 하시는 것 같고요. 자, 로켓! 야, 이거 큽니다! 야, 잠깐만. <laughs> 야, 잠깐, GG! 야, 로켓에, 본인이 맞아서, 사망을 하셨네요. 자, 여기 안에 계신 분들은 디펜스를 잘해줘야 돼요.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을 따줘야 되거든요. 자기장 피해서 오는 사람도 무조건 따줍니다. 자, 수류탄 한 대 맞았어요. P100. 자, 일단 지금 다 위치는 발견됐고, 와, 하하, GG. 자, 위치는 서로 지금 다 파악됐어요. 아래쪽이 지금 바닥에 한 명, 그리고 이쪽에 두 명, 언덕 위쪽에 한 명. 자, 미니건 거셉니다. 미니건 거세요. 지금 굉장히 유리한 거는 위쪽에서 견제를 해주고 있는 분이 굉장히 유리해요. 야, 데미지 91! 야, 이거를! 와, 야, 이렇게 긴급한 상황에서 요거를 침착하게 따냅니다.
자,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야, 이렇게 되면 위쪽에 있는 분이 계속 견제해주고 있습니다. 위쪽에 계속 견제해줘야 되고! 자, 49 데미지 좋지만 아쉽게 탈락. 자, 이제 점으로 변하고 있고요. 경기는 20초가량 남았습니다. 오래 가봐야 20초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분이 굉장히 유리해지고 있죠? 자, 견제 안 하나요? 자, 아하! 야! 데미지 200! 분이? 자, 공격적으로 지금 계속 오고 있고요. 그래서 디펜스냐, 방어냐, 아니, 방어냐, 공격이냐. 자, 벽을 일단 먼저 뺏겼고요. 자, 쉴드를 먹을 시간을 주면 안 되죠. 계속 공격을 해야 됩니다. 수류탄에 맞는 소리를 들었다면은 지금 쉴드가 없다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와! 살짝 벽이 깨졌을 때, 깨질 때쯤에 한번 딱 노려봤지만 맞지는 않았죠? 자, 벽 뺏겼고요. 아하! 야! GG! 자, 미니건. 자, 한두 대 맞았죠, 지금? 자, 자재가 없어요, 자재가. 자, 이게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싸워야 돼요. 아하! GG! 자, 이제 3분 남았습니다. 위치는 이제 다 파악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어! 낙사? 야, 방금 전에 낙사 데미지 소리 들렸거든요? 자재가 없으면은 심리적 압박 많이 씁니다. 계속 지금 디펜스 해주고 있고, 아직 총알 많아요. 200발 넘게 있습니다, 지금. 자재 몇백 개는 더 소비해서 만들 수 있는데, 야, 이번엔 좀 데미지 적게 들어갔는데 일단 두 대 맞추면서 한 50 정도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자, 한 대 먼저 맞았고, 야, 이렇게 되면은 모르거든요, 지금. 자, 몰라요. 이렇게 되면 한방 싸움인 것 같아요. 자, <laughs> 야, 이거를 아래서 매섭게 들어옵니다. 아, GG! 쓰시고 계시거든요. 야, 이거 굉장히 길어집니다. 자, 20 먼저 맞췄고요. 야하! 하하하! 아니, 이거를! 이분은 일단 아이템들이 데미지가 다 한 방 한 방이, 한 방 한 방이 되게 좋은 아이템이에요. 야, 102! 86! 와, 야, 이거를 많이 불리해집니다. 선제 공격 먼저 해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자, 쉴드 채울 시간을 안 주려고 열심히 쫓아와봤지만 일단은 완전 하나는 먹었고, 자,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자, 데미지 100. 자, 안쪽에서 바깥쪽에서 지금 계속 견제 들어오고 있고요.
자, 다시 또 쉴드 채우면서 침착하게 가고는 있지만 지금 폭풍이 계속 몰려오고 있고, 위핑 무대에서 자리 잡은 사람은 계속 견제를 하고 있는데, 야, 요거를, 자, 일단은, 승리자는 나왔네요. 자, 아래 계신 분이 승리자네요. 자, 한 분 남았기 때문에, 자, 밑에 계신 분이 1등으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장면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도 그게 좀 아쉽긴 해요. 자, 한 번 만났고요. 자, 싸움 시작했죠? 자, 60 데미지 좋고, 하지만 이분이 좀 더, 야, 샷건 너무 많이 쏘는데요? 장전 안 하시나요? 야, 이렇게 되면은, 자, GG! 견제해주고 있는데, 일단 피는 지금 다 풀피 채웠죠? 일단 템트리가 굉장히 초반에 비해서는 많이 안정적인 템트리를 선택을 하셨네요. 자, 한 대 맞았는데, 야, 여기 쏴야 되거든요? 하하! GG! 자, 아래로 내려왔죠? 많이 맞았어요, 생각보다. 택티컬인가요? 소리가 택티컬 같은데? 자, 미니건 들고 지금 뚫고 들어오고 있죠? 들어왔죠? 자, GG. 자, 한 명 탈락. 자, 아래쪽에서 지금 싸움 일어났죠? 자, 쉴드 21 2대. 자, 이렇게 되면 이쪽으로 이쪽 먹으시고, 미니건 있으신 분이 굉장히 유리하죠. 21 2대. 아하! GG! Custom match 없어졌다고요? 왜? 왜요? 어! 아, 이제 왜 공연하는 거랑 커스텀 매치랑 뭔 상관이야. 지금 시간이 지금 3시간이 남았는데 무슨 벌써 해. 자, 여러분들, 일단은 참여하신 분들에게 선택권을 드릴게요. 참여자분들에게 선택권 드릴게요. 두 가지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800이랑 500이랑 200이잖아요. 전원 지급으로 500 받으실래요? 아니면 사다리 타기? <laughs> 결승전이 진짜 너무 궁금했는데, 이거 오늘 같은 날 없는데. 아, 사다리 타기는 진짜 하기 싫다, 이거 진짜. 근데 500버스 다 주는 것도 똑같잖아. 오늘 많은 시간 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상품을 지급을 해드릴 거고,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투표를 해주세요. 자, 1번 전원 500 지급, 2번 사다리 800, 500, 200.
한 번씩만 쳐주세요. 1번 전원 500, 2번 사다리 500, 800, 500, 200. 오케이, 과반수 나왔네. 오케이, 그러면은 500벅스 지급해드릴게요. 일단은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일찍 못할 줄은 <laughs> 상상도 못했네요. 아, 일단 여러분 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어차피 금요일날 또 하니까 그때 오셔서 더 좋은 상품들 받아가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 상품 지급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상품 지급.